튀르키예식 디저트 바클라바. 이번 영상은 해외 간식을 지즈25에서 출시했기에 얼른 가져와 봤어. 역시 지즈25는 말이야. 뭐가 많은 것 같단 말이지? 개인적으로 몇 번 사먹은 바클라바를 난 꽤나 좋아하거든. 시럽에 달달하면서도 견과류의 고소한 맛이 원탑이라고 생각해서 말이야. 바클라바가 그 터키가 아니라 이젠 튀르키예지? 나는 종종 튀르키예를 여전히 터키라고 부르는 경향이 있거든. 터키 아이스크림이지 튀르키예 아이스크림은 어색하다고. 아무튼 튀르키예의 디저트인 바클라바야. 참고로 바클라바는 페스트리 안에 견과와 시럽을 넣은 바삭한 디저트야. 진짜 먹을 때 엄청 바삭거림. 진짜 완전 맛있어. 얇은 페스트리 여러 겹이 한 번에 씹히며 바삭거리고 그 안에 견과랑 시럽이 달달하고 고소하게 춤추는 느낌.
자, 영상 시청 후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줘.